뭐 보여드릴까요? 냥? 아이고, 제가 한 손으로 하려니까 컨트롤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제가 반신욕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깔별로 했어요. 아니, 깔별이란다. 여기 히노키탕, 여기 온탕, 여기는 열탕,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샤워. 자세히 보시면 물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는 나중에 에이틴이 오면은 같이 놀 수 있게 파티룸을 만들었습니다. 짜잔! 락앤롤! 와우! 야! 92 4 kick the drum, my ego in the show. 여기 피아노도 칠 수 있어요. 드럼도 칠 수 있다고요. 소리 들리세요? 노래방 기계도 있고 보드게임도 있고 여기 다트도 할 수 있어요. 게임기도 있고 여기 틱톡 찍을 수도 있게 이거 딱 이랑 여기 게임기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를 참고해서 만든 제 침실입니다. 제가 말했던 이야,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보고만 있어도 따숩지 않아요? 이 앞에 있는 자세히 보시면 이거 양초랑 주전자 이거는 이 게임 안에서 엄마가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템 이름이 엄마의 티 세트, 엄마의 양초 세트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눈도 떨어지고 있고 귀엽죠? 히히. 이 공간 분리랑 이런 아이디어는 제가 유튜버 분을 보고 했었는지 아마 어떤 걸 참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제 아이디어는 아니고요. 너무 제 취향이라 보고 좀 참고를 했습니다. <laughs> 너무 뿌듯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전 잠시 재정비를 할게요. 리모컨 어디 갔지? 아이고.
됐다. 아이고, 이거 했다고 힘드냐. 만족하십니까? 제 방도 새로 꾸몄냐고요? 아니요, 제 방은 변한 게 없습니다. <laughs> 그대로입니다. 진짜 똑같아요, 그냥. 피규어요? 피규어는 저번에 보여드렸던 거랑 지금 똑같아요. 뭐 추가된 것도 없고 사실. 아, 저 언제 자냐고요? 2시엔 자야죠. <laughs> 내일은 뭐 하냐고요? 내일도 콘서트 연습하죠. 레고 라이브는 콘서트 끝나고 아마 그래야 하지 않을까요? 아, 여러분 종호 뮤비 보셨어요? 제가 입술을 하도 먹어가지고 시끄럽죠? 잠시만요. 난리. 잠시만요.
아무튼 <laughs> 여러분 종호 뮤비 보셨어요? 진짜 귀엽지 않아요? <laughs> 연기 잘하더라. 그쵸, 연기파 배우인데. 노래가 좋으니까. 맞아. You're my everything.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너를 볼 수 있다면, 이 노래를 빌려 얘기해. You're my everything. 그땐 꼭 말해줄게. 넌 내 삶의 이유의 전부란 걸. 저는 너무 높아서 못 불러요. <laughs> 가녀 난 널 한순간도 잊지 않을게. 이 노래 너에게 줄게. 종호는 문을 더 빨리 닫았어야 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지? 뮤비에서? 종호 아기. 약간 진짜 아기 보듯이 봤어요, 저는. 귀여워가지고. 저는 오늘 이제 이동하면서 그거 봤거든요, 다시.
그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 내 아름다운 사람아 여전히 나는 네 모습인데 그래서 그대는 또 다른 사람 내 품 안에서 그 작은 기억 하나만. 저는 그거만 보면은 왜 이렇게 눈물이 날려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막내가 그 큰 무대에서 혼자서, 사실 큰 무대긴 하지만 그 무대 자체는 저희가 정말 자주 섰던 무대잖아요. 그래서 더 잘 와닿았던 것 같아요. 불후의 명곡 저희도 많이 출연을 했었고 하다 보니까 그게 어떤 느낌인지 알고 또 거기가 또 대선배님들이 또 많이 나오기도 했고 얼마나 떨렸을까 하는데 거기서 막 하다가 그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중간에 에이티니 분들이 좀 잡히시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막 이렇게 막 우시려고 하는 그거랑 그 모든 박자, 3박자가 맞아가지고 아 미치겠는 거야 이게. 진짜 너무 고자극 영상이에요 저에게. 진짜. 그리고 그때 나온 노래들의 가사가 너무 지금의 발라드랑은 조금 다른 감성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약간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죄송해요. 이게 계속 신경이 쓰여가지고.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설명이 안 돼요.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노래들이지만 막 이미 슬픈 사랑, You 이런 노래들 있잖아요. 울고 있던 게 생각나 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 슬퍼 말아요 내가 다녀갈게요.
맘 편히 가시도록 내 사랑 그대가 날 떠나 행복할 수 있다면 그대 나의 삶의 축복을. 어떻게 이런 가사를 그냥 그 진짜 모든 걸 이렇게 주는 가사가 너무 그거랑 비가 오는 거리에 혼자 버려진 채로 서 있는 날 생각해 아니 혼자 있는 밤이면 네가 잠이 들던 자리에 슬피 우는 나의 눈물로. 네가 잠이 드는 자리에 슬피 우는 나의 눈물로 모두 젖어들 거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그때는? 그런 감성을 가지고 싶어요. 또 그런 노래들을 막 찾고 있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완전 옛날 노래 있잖아요. 노래방 가서 인기순위 보면 나올게요. <laughs> 알겠어요. 참고할게요. 종호한테 본 소감 얘기했냐고요? 전 그냥 그 얘기했어요. 그냥 가끔씩 너 영상 다운받아서 비행기 안에서 본다고. 그랬더니 뭐 종호 그거 있잖아. 특유의 헤헤헤헤 하면서 부끄러워하는 거 있잖아요. 너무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저는. <laughs> 그럴 땐 막내야. 맞아요. 막내는 막내입니다. 당신 F100이구나. 아니에요. 저 나름 냉철하다고요. 종호가 뮤직비디오 찍으면서 형들의 소중함을 느꼈대요. 귀엽네.
T 호소인 곧 2시네요. 이제 전 자러 가볼게요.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 월요일, 월요일, 금요일, 금요일, 금요일. 옛날에 이게 안 돼가지고 <laughs> 금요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일 또 일상을 시작하셔야 될 텐데 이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안 피곤한데 네, 뭐 티니들이 피곤하니까 보내야죠. 아니라고요? 물음표? 아, 저를 재우는 거예요? 그쵸, 저도 자야죠. 내일 또 긴 하루가 될 테니까. 스릉한당 저도 사랑합니다. 똥랑해. 이제 알아서 다 잘해주시네요. 콘서트 때도 듣고 싶다. 떡랑해. 해줄 거예요? <laughs> 상상했어. 오케이. 전 자볼게요. 굿나잇. 잘 자요, 여러분. 우리 곧 보자고요. 못 오시는 분들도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우리 현장에 오신 티니들이 또 막 많이 이렇게 공유해 주실 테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그 응원의 힘을 고스란히 다 잘 받아서 멋진 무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저에겐 다 같은 에이틴이고 다 감사한 마음입니다. 알았죠? 똥랑해요. 안녕. 잘 자요.